예, 팔일오 광복티비입니다. 우리 오늘 광화문 우리 집회하고 내려가면서 저녁 먹는 망향휴게소 왔는데, 조금 전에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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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오늘 예, 지금 여러분들 서울구치소에서 지금 석방되셔가지고 한남도로 간다고 지금 잔치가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, 가는 길입니다. 예, 뭐 휴게소 난리 났습니다, 지금은. 예, 태극기 흔들고 난리 났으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뭐 그렇다고 이긴 게 아니고 끝까지 해야 됩니다. 예, 우리 부산, 양산, 또 우리 전국에서 오늘 또 멀리서 오늘 또 왔다가 가는 길입니다. 예. 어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우리 어, 양산 차 우리 식사하고 이제 가려고 지금, 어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업로드 하겠습니다.